헤드라인입니다. 지난 7월 7일 울산시와 시중금융기관은 일반산업단지 입주기업 금융지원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7월 6일 남고달동 마더스병원에서 울산광역 정신건강증진센터 개소식을 가졌습니다. 지난 7월 7일 이지헌 행정부시장을 비롯한 관광진흥위원과 관계자 등 25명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광역시 관광진흥위원회가 첫 회의를 가지며 본격 활동에 들어갔습니다. 현장 특파원이 간다에서는 울산 12경 중 하나인 대왕암 공원을 소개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울산의 새로운 도약과 따뜻한 시민들의 소식을 전하는 울산 시정 뉴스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울산시는 지난 7월 7일 시청에서 11개 시중은행과 일반 산업단지 입주기업에 대한 금융지원 강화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협약서에 따르면 울산시는 협약 참여은행의 채권 확보 및 권리 보전에 협력하며 참여은행은 일반 산업단지 분양, 입주기업에 대해 대출금리 인하, 대출 한도 상향 등 최상의 조건으로 대출을 실행키로 했습니다. 특히 금융기관별로 차이는 있지만 산업용지 분양대금의 최대 90%까지 대출이 가능하며 대출금리는 2%에서 3%로 적용. 이는 은행 평균 대출금리보다 1% 이상의 우대금리 적용을 받게 됩니다. 이번 금융지원 업무협약은 울산 하이테크밸리 일반산업단지 분양계약부터 적용 시행되며 울산시가 분양 입주 계약 대상 기업체에게 금융지원 대출 추천서를 발급하면 분양 입주 계약 기업체가 희망하는 금융기관에 방문해 대출을 받으면 됩니다. 울산광역 정신건강증진센터가 지난 7월 6일 마더스병원 별관에서 개소식을 갖고 본격적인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개소식에는 김기현 시장과 박영철 시의회 의장, 구군 정신건강센터장, 관계기관장 등 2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경과보고와 현판식, 초청 강의 등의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마더스병원 2, 3층에 마련된 정신건강증진센터는 기획정신건강증진팀과 생명존중 위기대응팀, 통합재활팀 등 3개 팀으로 구성됐으며 정신과 전문의와 정신보건사회복지사 등 전문요원 15명이 배치됐습니다. 이 센터는 앞으로 자살 예방과 중증 정신질환자 관리, 아동 청소년 정신건강증진, 24시간 위기상담 전화 운영 등의 업무를 수행합니다. 창조적 관광도시 울산의 미래를 중추적으로 디자인하게 될 관광진흥위원회 활동이 본격 추진됩니다.
지난 7월 7일 이지헌 행정부시장을 비롯한 관광진흥위원과 관계자 등 25명이 참석한 가운데 울산광역시 관광진흥위원회가 첫 회의를 가졌습니다. 관광진흥위원회는 울산시의 장단기 관광정책에 대한 자문과 새로운 관광정책 등을 건의하게 되며 필요할 경우 소위원회를 구성해 활동하게 됩니다. 특히 축제 전문가 11명으로 발족하는 축제소위원회는 지역의 축제 발전, 문화체육관광부와 울산시의 축제 지원에 관한 사항을 자문하게 돼 지역 축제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디딤돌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에 울산시 관계자는 관광진흥위원회에 지역 전문가나 관계자뿐만 아니라 전국의 전문가들이 참여함으로써 울산의 관광산업과 축제가 한층 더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은 한 주간의 다양한 시정 소식을 전하는 브리핑 시간입니다. 울산시와 남구가 재난대응 한국훈련의 우수기관으로 선정돼 국민안전처 장관 표창을 받게 됐습니다. 재난대응 안전한국훈련은 2005년부터 매년 전국적으로 시행되는 화재 대피 훈련과 국민 체감형 훈련, 현장 훈련 등으로 올해 훈련은 지난 5월 18일부터 22일까지 실시했습니다. 장애인의 눈과 귀, 손이 되어줄 정보통신 보조기가 보급됩니다. 울산시 장애인을 대상으로 한 2015년 정보통신 보조기기 보급 사업에 167명이 신청했으며 서류 심사와 심층 상담, 전문가 평가를 거쳐 최종 103명을 선정했습니다. 이들에게는 독서 확대기와 점자 정보 단말기, 터치 모니터, 의사소통 보조기기 등이 보급되며 이번 달 20일까지 본인 부담금을 납부하면 오는 8월 말까지 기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울산시는 메르스로 인해 침체된 전통시장 활성화를 위해 경찰청과 협력해 오는 7월 31일까지 전통시장 주변 일부 구간에 대해 한시적으로 주차를 허용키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주차 허용시장은 구역전시장, 수암시장, 야음시장, 야음번개시장 등 4개소이며 주차 가능 시간은 해당 전통시장 이용객에 한해 주차 시점부터 2시간 이내 주차 차량에 대해 주차 단속이 유예됩니다. 세상에서 가장 즐거운 일은 일상을 벗어나 여행을 떠나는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최근 혼자 여행을 즐기는 사람들도 늘고 있지만 여전히 걱정 반, 두려움 반으로 계획만 세우는 분들도 많으실 텐데요. 오늘은 양정희 리포터가 울산에서 혼자 여유를 즐길 만한 곳을 소개해 준다고 합니다. 지금부터 함께 떠나보시죠.
여러분은 혼자 떠나는 여행을 몇 번이나 다녀오셨나요? 저도 혼자 떠나고 싶다라는 생각은 많이 했는데 막상 가려니까 걱정이 좀 앞서더라고요. 그래도 오늘은 저와 같은 고민이신 분들을 위해 용기를 냈습니다. 조금 걱정되긴 하지만 그래도 혼자 떠나는 여행 출발해 보겠습니다. 출발!
이제는 유럽과 일본 등 혼자 해외여행까지 떠나는 분들을 어렵지 않게 만날 수가 있는데요. 혼자만의 여행을 꼭 화려하고 먼 곳으로 가야 하는 것은 아닙니다. 국내에서도 우리의 고향 울산에서도 혼자 여행할 수 있는 곳이 많은데요. 수많은 여행지 중 저는 오늘 대왕암으로 향해 봅니다. 이곳 대왕암은 5개 코스로 나눠져 다양한 산책로를 즐길 수가 있는데요. 저는 첫 혼자만의 여행이기 때문에 울기등대를 거쳐 대왕암으로 가는 B코스를 따라서 가볼게요. 와, 여기 보니까 대왕암 들어오는 입구에 용 모양 놀이터가 있네요. 우리 친구들도 지금 뛰어놀고 있는데 재밌겠다. 저도 타봐도 되죠? 미끄럼틀. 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이곳은 아이들을 위한 놀이터, 대왕암 공원을 상징하는 용을 모티브로 조성했는데요. 이렇게 가족끼리 나오셨네요.
네.
대왕암에 이렇게 어쩐 일로 나오셨어요?
아, 이쪽이 좋다고 해가지고 저 이모 집이 근처인데, 네.
울산 분이 아니세요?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그 이모 소개로. 네. <laughs> 공기도 좋고, 애기들 놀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와보니까 어떠세요?
그리고, 어, 여기 잘해, 이거 뭐라고 하죠?
어떤 점이요? 놀이터.
놀이터? 이 놀이터도 되게 잘 해놨고, 산이랑 이런 나무도 좋아가지고요. 네. 지금 관광 잘하고 갑니다.
놀이터를 지나 본격적으로 대왕암으로 향하는 길이 펼쳐졌는데요. 울산 12경 중 하나인 이곳 대왕암 송림은 공원 입구부터 울기등대까지 600m의 산책로가 조성돼 있습니다. 100여 년을 넘게 이곳을 지킨 수만 그루의 소나무 숲이 시원한 그늘을 만들어줬는데요. 덕분에 해가 따갑게만 느껴졌던 오늘도 제 발걸음은 한결 가볍습니다. 아니, 이렇게 가다 보니까 저는 혼자 여행을 왔는데 여기 지금 예쁜 커플이 제 옆구리를 시리게 만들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두 커플 이렇게 대왕암에 오셨는데 어쩐 일로 이렇게 오신 거예요?
예. 제가 울산에는 이렇게 관광지가 많이 없다가 보니까 이제 찾다가 인터넷을 찾다가 보니까 예, 대왕암이라는 곳이 있더라고요. 그 여자친구도 대왕암에 대해서 많이 듣고 이랬으니까 와보긴 했는데 예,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녹지 공간을 이렇게 있는 자체가 너무 좋고 그리고 바다를 끼고 아무래도 있으니까 아니 저 바다 쪽으로 못 가봤는데 이제 가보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사실 혼자 한적한 이곳을 찾았지만 여행은 온 가족이 많은 이들과 함께 나눠도 언제나 즐겁습니다. 바쁜 일상을 벗어나 아름드리 해송과 푸른 풀들이 가득한 길을 산책하며 걷다 보면 자연스레 산림욕까지 즐길 수가 있는데요. 자연과 한껏 어울려 시간을 보내다 보니 생각도 많아집니다.
처음에는 혼자 사진 찍는 게 좀 부끄럽더니 나중에는 좀 더 예쁘게 더 다양한 모습을 담으려고 노력하는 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이게 또 혼자만의 여행이 주는 즐거움이 아닐까요? 머리 날린다. 이거 봐요. 머리가 날려가지고 사진이 이렇게 나왔어요. 그래도 난 즐겁다. 우! 어느새 소나무 숲길을 지나 동해백길의 길잡이가 되는 울기등대가 나왔습니다. 우리나라 동해안 최초의 등대며 세 번째로 오래된 등대로 기록되고 있는 울기등대. 그 기록은 1906년에 높이 6m의 백색 팔각형 등탑이 세워지면서부터 시작됐는데요. 지금 뒤쪽에 보이는 게 바로 울기등대인데요. 기존에 있던 울기등대가 숲이 울창해지면서 등대 불빛이 보이지 않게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기 뒤쪽에 있는 높이 24m의 새로운 울기등대를 건립했다고 하는데요. 여전히 우리 울산 앞바다를 울기등대가 지키고 있습니다. 이제 조금만 내려다보면 탁 트인 바다를 볼 수 있는데요. 몸도 마음도 가뿐해집니다. 아니, 저 혼자 하는 여행을 왔거든요.
네.
오다 보니까 이렇게 남성분들이 있네요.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근데 여기 어떻게 오신 거예요?
아, 그러니까 진짜 바다를 한 3년 만에 봤거든요. 울산 사람이 하는데도. 근데 대왕암 와본 것도 처음이고 했는데 수평선 그러니까 뭔가 마음이 탁 놓인다 해야 되나, 그냥 이렇게 촥 보면 촥 하는 느낌. 야, 역시 울산, 역시 명불허전 울산. 그래가지고
어떠세요? 울산에 이런 곳이 있다는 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그 여자친구랑 데이트 코스 괜찮은 것 같고, 그리고 뭐 가족끼리 오기도 괜찮은 것 같고, 이런 게 있으면 저 타지 지역 친구들 오면 또 소개해주기도 좋고 괜찮은 것 같아요.
여자친구 어필.
오늘의 최종 목적지인 대왕암이 저 멀리 보입니다. 대왕암은 간절곶과 함께 육지에서 해가 가장 빨리 뜨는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신라시대 문무대왕의 왕비가 죽어서도 호국용이 되어 나라를 지키겠다 하여 바위섬 아래에 묻혔다는 전설이 서려 있는 곳입니다. 또 대왕암은 용추암 또는 댕바위라고도 불리고요. 육지에 있는 바위와 철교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여행의 최종 목적지 대왕암에 도착했습니다. 사실 처음에 외로우면 어떡하나, 그리고 다른 사람 시선도 고민됐었는데요. 여러분, 그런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커플이 아니어도 친구와 동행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혼자라서 천천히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보고 느낄 수가 있고요. 뭐니 뭐니 해도 여행 후에 오는 진한 여운이 우리 일상을 더 풍요롭게 채워줄 겁니다. 이상 홀로 떠난 여행에서 양정이었습니다.
울산 알림입니다. 울산 대곡박물관에서는 제6회 태화강 유역 역사문화 알기 행사로 작괴천 작천정에서 즐기는 풍요라는 프로그램을 오는 7월 15일에 개최합니다. 울산시는 7월부터 각종 재난위험시설물 무료 안전점검을 수행하는 시민콜 기동안전점검단을 운영합니다. 울산문화예술회관에서는 오는 7월 11일과 12일 양일에 걸쳐 제18회 울산광역시 전국국악경연대회가 열립니다. 시민과 함께하고 공감하는 뉴스, 정확한 정보와 생생한 현장을 전달하는 뉴스, 이상으로 울산 시정 뉴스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